집에서 만드는 과일 요거트, 발효 없는 생 요구르트, 여러분의 장 건강과 면역을 지켜줄 쉽고 맛있는 홈메이드 과일 요거트를 소개합니다. 시중 제품과 달리 방부제 없이 직접 만들 수 있어서 훨씬 건강해요. 첫 번째 순서부터 소개할게요. 마른 과일을 가위로 잘라 각각 60g씩 메이저 병에 담아줍니다. 두 번째, 무가당 두유 300g씩 넣어주고요. 세 번째, 무가당 코코넛 밀크 200g 각각의 병에 부어주세요. 네 번째 단계는 숙성하는 단계입니다. 겨울에는 실온에서 하룻밤, 여름에는 냉장고에서 하룻밤 두세요. 다섯 번째 순서는 병 안의 재료를 각각 믹서기에 붓고 과일 가루 플러스 유산균을 넣어줍니다. 망고 요거트에는 비타민 가루 한 스푼을 넣어주고 타마란스는 케롭 파우더 코코아 대용으로 넣어주고 딸기 요구르트에는 딸기 가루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. 완성된 요거트는 냉장 보관해주고 식사 전 먼저 한 컵씩 드시면 장 건강에 더욱 효과적입니다. 시중 요구르트보다 향도 좋고 맛도 풍부하며 무엇보다 방부제가 없어 안전합니다. 요거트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었더니 너무나 좋아했어요. 만들어서 선물로 나눠보세요.